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티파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신검단 중앙역 인근 제우스라고 불리우는 아파트, 그 중에 올해 구월 입주 예정인 우미린 클래스원, 현재 사 개월여 입주를 남겨두고 있는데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해 보러 나왔습니다. 정면으로 제일풍경채 일 차, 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는 입주가 마무리되었고요. 또 그 앞쪽으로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도 입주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제우스 세 군데 아파트 단지 중 우미린 클래스원 외곽을 돌면서 현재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출입구 모습인데요. 주출입구가 제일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의 후문과 마주보고 있습니다. 현재 문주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일부 앞동 쪽의 도색은 감색 계열로 해서 도색이 진행되어 있고요. 나머지 뒤쪽은 아직 도색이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우미린 클래스원의 장점으로 꼽아보자면요. 제일 큰 장점으로는 신검단 중앙역과 약 삼백 미터 거리로 도보 오 분 내외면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이며 단지 바로 뒤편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있는 초학세권입니다. 이쪽 후면부 쪽은 아직 도색이 마무리되지 않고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입주를 사 개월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전면부의 도색이 완료된 색상으로 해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 우미린 클래스원의 경우는 구월 십오일부터 분양권 전매 제한이 해제되는 단지로 분양가 외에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조경 작업을 하느라고 작업자들이 분주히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미린 클래스원의 후면부 쪽에서는 제일풍경채 어바니티 일 차와 마주보고 있는 쪽에 그 뒤로 금정산의 산책로길이 마련되어 있어서 쾌적한 휴식 공간도 제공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은 후면부의 부출입구 모습인데요. 문주가 아직 자리를 잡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출입구 쪽은 문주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부출입구 쪽은 이제 철골 조금 올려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우미린 클래스원 후면부 쪽에 마주보고 있는 초등학교의 건축물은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올해 구월에 개교를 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미린 클래스원 입주하시는 분들은 초학세권 이 혜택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의 운동장 마무리 공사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우미린 클래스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사이로 공원이 조성되어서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우미린 클래스원 사이에 근린공원, 어린이 놀이터의 모습입니다. 우미린 클래스원 쪽에서는 직접적으로 나와서 통학을 할 수 있는 길은 없는 것 같고요. 석축으로 쌓여져 있습니다. 후문 쪽, 부출입구 쪽으로 나와서 초등학교 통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옆으로는 현재 중학교 건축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림막이 검단 신도시 아파트 언제가 제일 쌀까요? 지금이 가장 싸다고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분양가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올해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신축 아파트는 사월부터 활발하게 거래 중인 신검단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이 차, 구월부터 거래 가능한 검단신도시 우미린 클래스원, 십일월부터 거래 가능한 금강 펜테리움 삼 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단지 분양가는 사억 중후반이었는데 그 이후 분양한 단지들의 분양가는 오억 중후반으로 향해 있습니다. 이는 같은 프리미엄을 합산해도 기본 분양가가 높기 때문에 전매 가격은 더욱 상승됨을 뜻합니다. 예전 아파트들 분양가를 지금 보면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이유죠. 두 번째 이유로는 검단 신도시 신축 대단지 공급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금강 펜테리움 삼 차의 입주장이 끝나고 나면 천 세대가 넘지 않는 중소규모 단지 입주장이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호반서밋 오 차 팔백오십육 세대, 이천이십육 년 오월 대방 디에트르 오 차 칠백팔십일 세대, 이천이십육 년 시월 제일풍경채 삼 차 육백십 세대의 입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월에 제일풍경채 사 차 천사십팔 세대, 이천이십칠 년 유월에 중흥 S클래스 천사백사십육 세대의 입주가 남아 있습니다. 다른 이슈가 없는 한 금액은 오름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르고 나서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마음이 섰을 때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결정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미린 클래스원의 단지 내 상가 모습입니다. 일 층에 삼십여 개의 점포들이 마련될 예정이고요. 이 층으로도 위 좌측에 세 개, 우측에 네 개 정도의 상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입주를 시작하게 되면 부동산들이 열 개 이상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미린과 힐스테이트와 인접한 일명 갈매기 상권이라 불리는 대형 프라자 상가의 모습입니다. 그 우측으로는 중학교가 지어지고 있는 위치이고요. 이런 대형 상가들은 올해 사월부터 입점이 시작되면서 학원, 병원, 체육시설 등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역 쪽의 중심 상업지구 등 각종 생활편의업종이 지하철 개통에 맞춰 입점 예정으로 입주하시면 생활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한 단지가 우미린 클래스원일 것 같습니다. 구월 입주 예정인 우미린 클래스원 분양권 전매나 전월세를 맞추고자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티파니 부동산이었습니다.